야, 항아리 피나.
응?
너 거기서 뭐하냐?
어, 뭐야, 어딨어?
옥상에 있어.
헉.
문 열었다. 문 닫았다.
애초에 근데 왜 이게 파워가 안 되지?
헉. 이진양이요. 끄덕.
문 열었다. 안 열었네. 호박, 호박 심는다.
왜 안 되지?
그렇다. 호박 농사를 시작하도록 하겠다. 어, 어라?
이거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너무 둘만 가는 거 아니야?
어, 빨리 빨리 저기 끝나자 봐.
<laughs>
<clears throat> 이춘향.
취향이 없어서 내가 쓰다잡는 중.
내가 앞에 갈게.
<clears throat> 아니야, 둘이 같이 가야 돼.
선생님들, 제가 사고를 쳤는데 일단 빨리 갔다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
헉, 오케이. 긴장되네.
정말 죄송합니다.
무슨 사고일까나?
뭐 했는데?
말하면 혹시 초점 떨릴까봐 나중에 말할게요.
왜, 왜, 왜.
그만큼의 사고란 말이야? <laughs>
뭔데 말을 해? 뭐야?
어, 말해줘.
권총초기야?
어, 호박 심다가 우리 집에 나무 외벽을 <laughs> 심었는데.
<laughs>
아, 뭐야? 괜찮아?
아이, 괜찮아요.
아, 괜찮습니까?
어차피 괜찮아, 괜찮아.
어, 그건 괜찮아.
아휴.
별거 아니야, 그건.
외벽 설치 전에 저게 외벽이 설치가 되어 있을 때가 조금 데미지가 타격이 좀 셀 텐데 이미 설치 다 되어 있어서
어,
아, 내 발소리.
괜찮아.
아이고, 나 죽었다.
우리 멀어.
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. 내 템도 먹어줄래? 아, 여기?
우리 지금 가는 중 멀어, 근데.
안녕하세요? 에이케이 뺏었다. 갈게.
나이스.
후!
우리 팀이야, 온 거?
어.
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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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돌아가자.
마마야!
그.
<laughs>
뭐해?
<laughs> 씨앗 떨,
조디악이 모르는 씨앗 뒤에서 마마가 다 주워. <laughs>
<laughs>
씨앗 떨어지길래.
그래서 선생님 혹시 이거, 이거 어떡합니까?
아, 그거 상관없다니까?
괜찮아?
어, 어떤 나무형 진짜 괜찮아요.
어, 상관없어.
오.
응.
<laughs> 이쁘게, 이쁘게 박아놨네.
<laughs> 원래 씨앗밖에 없었는데 풀무장하자길래 무장하고 씨앗 하나만 심어야지 탁 했는데 갑자기 내 눈앞에 커다란 벽이.
어허. <laughs> 좋네. 여기서 저 외벽 사이도 짤 수 있어, 춘야. <laughs> 여기 좋다.
저 일단 전기 좀 마무리하자고, 배우는 걸.
응.
네.
어, 뭐, 그래.
춘향아, 외롭지 않게 내가 친구 하나 박아놔줬는데. 나 죽을.
무슨 소리야?
뭐야, 무슨 일?
어,
내가 외롭지 않게 친구 하나 해줬어.
그거 왜, 그, 왜 그런 거 같으세요?
안 돼.
매도님? 그거?
이거 우리 지나가다 아픈 거 아니야?
자, 예.
보여드리죠.
피 따라?
안 달아.
이게
총을 한번 쏴볼까?
자, 이걸 주고 새로, 새로 하는 것도 나쁘지
아니야. <laughs>
새로요?
않은 방법.
아, 이거 때문에 했구나.
좀 올라와 보시겠어요?
네.
음, 근데 박아놨지만 보여?
이거 지나가다 우리가 다치겠는데.
자, 짜잔.
그니까
<laughs>
만드셨네?
없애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어.
풍차 하나 더 해놨어요.
시퍼 한번 시험 삼아서 해볼까?
그래서 이걸 연결해서
저게 하나 만드는데 좀 재료가 많이 들걸?
저, 전선 하나만 마마.
아, 여기요.
어, 아니면 우리 화방 있지 않아?
잘 안 사용할걸?
화방?
아, 화염방사기?
어, 어떤 거?
응. 뭐 저 건물 밀려고?
야, 그거 밀지 마. 그거 없, 그거 상관없어.
아니, 자기가 외로울까봐 하나를 더 심었는데 저거 우리가
친추는.
아.
아플, 아파서. <laughs> 여기.
<laughs>
음.
이어졌나요?
아니.
다음 거 할게요.
그러면은 파란색을 어디다 하실래요, 조대형님?
이거야, 이거. 자이야.
어,
파란색이요? 솔직히 뭐 그다지 아무데나 깔아도 되긴 하는데 이게 나을 것
피 따라?
아무 데나 깔면 그냥 전기용품 다 밀집되어 있는 곳에 깔긴 해요.
같아요.
예, 그렇죠.
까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럼 여기 독자적으로
혹시 여기 불이 보이니?
이쪽?
네.
아우, 잘.
그리고 이제 여기서
아니요, 패스, 어, 네, 인이죠?
block pass-through를 이제 저기 위에는
네.
어, 뭐야, 보고 있구나.
블락 패스수로
태양열.
<laughs>
연결해서
<laughs>
태양열?
네, 태양열.
피 딸긴 해?
태양열 지금 바로 깔아드릴게요.
더 들고 올까?
어, 어, 보인다.
피 달고 있어. 아, 뜨거워. 불에
그래서 이제 세 개가
어, 피 단다, 피
타고 있어.
다 이어지세요.
단다, 피 단다.
응.
아, 그래요?
네.
마마, 여기.
다른 건 다 연결돼 있어서 제일 네.
어, 일씩 달고 있어. 오케이.
야, 근데 이거 위에 보고 해야 돼, 위에 보고.
나 이렇게 볼게. 오케이.
조디악님 원하세요?
뭐라?
어라? 밑에 불이 붙는데?
솔직히 이거 터렛 위치가 외부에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저 죄송한데 일 초 쌌는데 화염 방사기 부셔졌거든요.
너?
네?
<laughs>
피 달고 있나?
안 돼.
어, 달고 있어.
안 그래도 내 없는 호박.
됐다.
<laughs>
이거 그냥 저격총알 쓰면 되는 거
그렇네.
<clears throat> 근데 전기가 안 들어와 있지?
아닌가? 한번 해볼게.
지금 이거 밤이라 전기가 안 따가 올릴까요?
한번 달아볼게, 소음기.
그게 더
사다 바닥
아, 맞다. 이거
나을 것 같아요.
깔고.
총으로 안 닳는 것
여기.
그쵸.
같은데?
외부 쏠 수 있.
안 달아.
이거 화염 방사기로 써야 될 듯?
사다리 하나 찍어 올게요. 내가
총 안 단대.
한 번만 해볼게.
오케이, 오케이.
다섯 발만.
쭉.
일 달았어, 일.
그거 깨지 마. 그거 깨지 마. 그거 애답 내구도 아까워.
애답은, 애답을 들고 왔구나. 애답은 안 돼.
어.
애답은 배울 수도 없어.
내구도 수리 못해.
아, 그래?
응.
어.
우리 이거 애답 만들 수도 없어?
어, 어. 애답은
이렇게 어때요?
못 만들어. 애답 못 만드는 거야.
만드는 거 아니야.
아, 보급품이구나.
아, 근데 저거 깨지 마, 외벽. 왜? 어떻게 돼 있는데?
아, 그러니까 하, 하나는 내가 잘못 깐 건데 하나는 자기가 외로울까봐 깔아줬는데 근데 우리가 지나가다가 가시에 박혀.
어. 아, 이거 얼마나 그거라고. 냅둬.
냅둬. 또.
냅두기 싫어.
하지만 신경 쓰이는 걸.
그거 맞지?
또 건차에서 돌 꺼내 가셨어요? 아, 제발 그것 좀 하지
<laughs> 어.
아니,
마세요.
어.
상자가 있는데. 아이, 통화 나갔네.
아니, 왜 도대체 왜 그러는
야, 들어와라.
<laughs> 또 언니.
거야? 아니, 돌 상자가 따로 있는데 왜 그러냐고.
아니, 상자에 돌, 돌을 정리를 해놨는데 왜 자꾸 건차에 있는 걸 빼?
죄송합니다. 지금 바로 채워놓겠습니다. 아니 제가 일 층, 이 층, 삼 층을 찾아봤는데 돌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서
모습이 정말이지. 물어보시면 되잖아요.
맞아요. 왜, 왜 그러세요?
뺐는데 사 층이 있더라고요.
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에헤이, 조디악도 검사에서 뺐구나.
어?
반으로 보아하니.
뭔 소리 하는 거야? 적이
맞네,
들어갔.
뭔 소리 하는
맞네.
없어.
거야? 맞는 것 같은데.
맞네, 맞네.
나는 뺀 적이 없다고.
아유, 두 사람 다 건차에서 빼버렸구만.
나 안 뺐다고.
진짜 맹세코 안 뺐어?
딱 보니까 그러하구만.
전 다시 돌과 나무를 일 층에 넣어놨습니다.
바로 말 없는 거 봐. 맹세는 안 하네. 그래도 양심은 있다, 야. 이거 조금 지르고 냅둬서 불로 또 녹이고.
응.
오른쪽 게, 오른쪽 게 그거거든요? 이 풍차?
진짜 우리 팀이 정말 좋은 게 나랑 너무 마음이 통해서 좋아. 분명
맞아, 이런 건 없애야 돼.
네,
<laughs>
조디악이 냅두라고 할 때 그럼 냅두자 하는 사람이
햇빛 제가 가져갈게요.
한 개, 한 개 더 있으니까
생길 수도 있는데 다들
다들
여기 하나 좀
찝찝해.
조용해.
<laughs>
깔아주시고.
다들 찝찝해서 너무 좋아.
브런, 브랜치 아웃으로 파워인을 넣고, 아니요, 벽에다 일자로 이렇게 깔아줘요.
아, 부서졌다.
문턱에다.
어휴, 예!
예!
아, 맘 편해요.
나이스! 부서졌어.
아, <laughs> 너무 좋아.
와, 열여덟 딱 됐어.
어, 이거, 이거 어떻게. 오늘도 그녀는 열심히 호박농사에 집중 중입니다. 아유, 오늘도 호박 심으시는 거예요?
아우, 네. 요즘 호박이 또 안 자라기 시작해가지고 열심히 옮기고 있는데 이게 또 잘 자랄지 모르겠네요.
가뜩이나 빡빡한 살림 속에 그녀는 또 하나의 고충이 늘었다.
여기다 또 하나 깔고.
엄마, 엄마, 배고파. <laughs>
<laughs> 아이고,
엄마, 엄마, 배고파. 밥 줘, 밥 줘.
호박이 빨리 자라야 될 텐데 조금만 기다리렴.
아, 호박파이 먹고 싶어. 엄마, 엄마.
애새끼라고 하나 키워놓은 새끼는 존나 밥도 두 개, 하는 일은 하나 없고 돈도 안 벌어오고. 어, 어, 어! 왜 이러세요? 왜 이러세요? 나, 나 꼈어!
왜?
왜, 왜, 왜?
뭐 하는 거야? <laughs> 혼자 욕하더니 어디 낀 거야?
<laughs>
다들 구경 오세요. 조디악 꼈습니다.
어, 네. 갑니다. 어디에 꼈을까요? 너무 궁금하네요.
어머, 저기 위에서
아니, 씨.
안 보러,
긴급한 소리가 들리거든요.
안 보러 갈 수가 없네요.
지금 얼마나 남을 비웃다가 꼈을지. 설마 이 위가 아닌가요? 어디 계시죠?
저, 제 신발 좀 주워주실 분? 저 신발을 떨어뜨렸어요. 저희 좀, 님들?
제가 봤을 때는 이런 사이사이 같은데.
여기 신발 좀 혹시, 신발 좀 던져주실래요?
신발이 어디 있어?
호박, 신발이 어디 있는데?
신발, 신발 여기 있어.
바닥에 떨궈 놓은 거.
주워 드세요.
아, 팔이 안 닿아요. <laughs> 아, 자, 조금만 더 앞에 부탁드릴게요. 아, 재수없다. 존나 열받는다. 좀만 더 앞에 부탁드릴게요.
이거 왜 안, 안 돼?
아니, 있죠?
어떻게 그럼?
아, 똑같은 자리인데. 죽어서 다시 올라와서 먹을게.
<laughs> 그가 죽었다. 따라라란. <laughs> 따라.
안 돼, 일어나!
여기로 올라가야 돼?
안 돼, 일어나!
호박 네 개 서리하겠어.
뭐야, 에이케이 어디 갔냐?
저 안 먹었습니다.
어? 아, 오케이.
에이케이 떨궈줄래?
어, 나 안 먹었는데?
아가리 피나?
난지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
이거 쓰는 법 알지?
근데 거기서 쓰면 낀다면서.
아, 여기 옆에서 쓸 수 있어.
근데 이거 쓰다가, 이거
<laughs> 마마 뭐야?
끼리미, 끼리미.
쓰다가, 야? 발견돼서 죽는 거 아니야?
어, 대충 그냥 시작하면 저걸로 비추기만 하면 돼.
아.